<laughs> 저는 존 역할과 우체부, 그다음에 모텔 주인, 재즈 싱어, 제임스 역할을 연기하는 배우 이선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위맵데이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공연을 사랑하는 관객분들을 위한 위메프의 특별한 시간, 위메프데이를 맞이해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잠시 후 헬퍼봇이라 불리는 우리 구식 로봇들을 만나볼 텐데요. 이들은 아주 예민한 로봇들이니 다음에 주의사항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오늘의 무대 인사는 사전에 안내드렸던 것 같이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다만 플래시를 터트리거나 촬영 중 다른 자리로 이렇게 이동하시는 경우 우리 헬퍼봇들이 놀라서 망가져버릴 위험이 있으니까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대 인사 진행 시 우리 환호성 대신에 힘찬 박수로 마음을 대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헬퍼봇들은 사람들의 큰 목소리에 놀라는 걸 가장 싫어합니다. 주의사항들을 잘 지켜주신다면 잠시 후 우린 헬퍼봇들의 해피엔딩을 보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요. 자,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이제 우리 올리버와 클레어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우리 올리버와 클레어 먼저 간단하게 인사 한마디씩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리버 역의 정욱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레어 역의 해나입니다. 공연을 정말 사랑하시는 분들께서 모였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그래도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실 줄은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이 최근 들어서 관객분들하고 소통하는 어떤 기회나 자리가 참 많이 없어졌고 지금 힘든 상황인데, 그래서인지 오늘 같은 이 자리가 굉장히 더 소중하게 다가오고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또 자리를 가득 채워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정말 이렇게 많이 와주실 줄 몰랐는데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나마 저희 공연을 많이 사랑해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뜻깊은 자리인 것 같아요.
네네, 말씀하세요.
비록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말이나 이런 걸 나누진 못하지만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 욱진 배우도 한마디 해주세요.
예. 소문으로는 그 위맵데이 인기가 대단해서 오늘 공연 티켓팅이 굉장히 치열했다고 들었는데 저희를 <laughs> 보내주신 사랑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출연진들의 소감 한마디씩 들어봤는데요. 귀한 발걸음 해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또 예쁜 선물 있죠. 파우치 선물. 선물 드렸다고 하는데 두 분도 한번 보셨나요?
예, 저희 지금 받았습니다. 저희도 받았습니다.
받았어요?
너무 귀엽고 약간 그 팁을 제가 오늘 저희 의상 선생님께 들었거든요.
네. 아, 예.
크기가 파우치긴 한데 약간 여성분들 화장품 들고 다니기에는 약간 작으실 수도 있는데 그 석고 방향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안에 넣고 옷방에 걸어두면 너무 귀엽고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건 그냥 한번 모르실까 봐 말씀 한번
그렇죠. 예.
네네.
드려봤습니다. 네.
그렇구나.
요즘에는 동전을 많이 안 쓰지만 동전을 좀 모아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동전 왜냐면 예, 여기도 굉장히 비슷한
올리버처럼요? <laughs>
좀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 친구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동전을 이렇게 모으셔서 요즘에는 은행 가셔도 바로 안 바꿔주고 이게 시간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네.
약간 좀 바꾸셔서 이제 예, 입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저께 준혁 배우는 그 안에다 금 거북이? 그걸 넣고 다닌다고.
야,
거기다가 선물.
넣고 다닌다고?
<laughs> 네, 앞으로 넣고 다닐 거라고. 네,
아,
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파우치가 3개가 있죠.
맞습니다.
네.
네.
혹시 오늘 무슨 파우치를 받으셨나요?
올리버라고 저는 들었는데요.
올리버 파우치. 네네네.
아, 올리버 파우치구나.
네.
네네네. 오늘 올리버 파우치.
그러면 내일도 위메프데이가 있죠.
그렇죠.
내일은 또 어떤 파우치를 받나요? 누구 파우치?
제가 어제 누구 그래.
어제 클레어를 받으셨다고 해서.
어제 클레어, 오늘 올리버,
아,
내일.
내일은 제임스 파우치를 받게 됩니다.
아, 그 얘기를 하시려고 지금.
아, 네네.
아, 예.
그렇죠. 네. <laughs> 저희 이렇게 준비한 어떻게 위메프데이 간단한 무대 인사드렸는데요. 가시는 길에 티켓 봉투 한 번 더 확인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저희 공연이 드린 여운과 이 감동이 <laughs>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서 조금이나마 즐거움과 또 행복을 드렸으면 참 뿌듯하고 좋겠습니다. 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어쨌든 이렇게 위메프 데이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뭔가 특별한 자리인 것 같아서 굉장히 즐겁고 짧은 시간이지만 정말 반가웠고요. 그리고 위메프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그래야 <laughs> 이렇게 또 우리가 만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좋은 말씀.
그쵸?
예.
네네.
위메프 화이팅! 어쩌면 해피엔딩 화이팅! 네.
자, 욱진 배우도 한마디 해주십시오.
예. We make price.
위메프?
그러니까 위메프의 약자죠.
아, <laughs> 위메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정말 위메프 정말 감사드리고요. 공연 예매는 위메프 기억해 주세요. 라고 쓰여 있습니다. <laughs> 기억해 주시고요. 네.
자, 끝났나요?
예, 저는 여기 끝났네요.
네, 아쉽지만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돌아가시는 발걸음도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 행복해요 함께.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공연 예매는 위메프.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